너무 답답한데? 두 번만?
내가 최고.
어? 아, 까비. 어차피 점수 연연하지 않기로 했잖아. 우르프가 딱 저기 유튜브 각 재기 좋아가지고 생각해보면 우르프로 지금 뽑은 거 없긴 해. 한 번 더 뽕 함 느끼자. 나무? 고기보에서 이시탈이 나온다면? 나무 스웨인? 나무 스웨인도 해보고 싶긴 했어. 나무 스웨인의 악의 불길? 그거 하면 난리나긴 하겠네. <gasps> 인내력의 나무? 이거야말로 진짜 거신 조거스 아닌가. 근데 꿈이 너무 멀다. 버립시다. 나무 스웨인 잠깐만. 템도 왔네. 난동 나무 스웨인 개재밌겠다. <gasps> 왔다 미친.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
와 미친. 이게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가야지. 이번에는 나무 난동이야. <laughs> 나무 헬창 스웨인 가자. 연쇄가 어차피 요즘 스웨인 잘 안 써. 제가 독을 퍼뜨려놨죠. 오케이, 꼴등 좋아요. 지팡이 눈물, 지팡이 눈물. 와, 오징어 뺏어야겠다. 오징어 인기 너무 많잖아. 뺏어야겠다. 잘, 다 진짜. 은폐 확실하게. 무조건 진다. 빠르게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물을 너무 많이 먹다. 와, 피65? 이거는 잘못하면 반등도 안 되겠는데. 여기서 이제 지팡이 하나 딱 떠주면서 스웨인 이성 갑자기 딱 뜨면은 반등할 수 있는데, 일단 이거 6렙 찍고 바닥 한번 쳐야겠네요. 지팡이 주세요. 이자 나이스. 한 두 턴 더 지고 6렙에 바닥. 와우! 이러면 풀렸는데? 와, 이것도 먹고 싶다. 이거 먹어야 돼. 바닥 한번.
내가
이성만 스웨인아. 일단 이성만.
아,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
됐다. 이대로 쭉 반등해야 돼. 아으, 안된다. 벌써 지면 안된다. 큰일인데. 아, 이게 나무가 너무 욕심인 것 같은데. 지금 6난동 하면 무조건 반등이거든요. 6난동에 마법사 하나 넣으면 이거는 진짜 다 죽일 수 있는데.
7렙에 스웨인 삼성을 찍자? 아, 진짜 딜레마야. 미친 딜레마야. 지금 나무 3178. 보여줘 헬창 스웨인. 니가 진짜라는 걸 보여줘. 가자, 시작된다 이제부터. 어? 이거 뒤지겠는데? 삼성도 못 찍고 뒤지겠는데? 7롤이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스웨인도 너무 안 나왔고 업 쳐야겠어. 이대로 죽는다는 생각밖에 안 돼. 실패. 이게 맞아. 6난동이면 반등 가능. <laughs> 아이씨, 이거 난동 3개 먹어. <laughs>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 먹고 초가스 버리고 마법사. 이게 맞지? 오케이, 웃을 게 아니었어. 지금 이거 진짜 기회였어 방금. 난동 3개. 근데 지금 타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코가 맛있어. 실코 템 조준해야 돼. 하, 템을 어떻게 아름답게 뺄 수 있지? 요거를 이온각을 본다고 봐야 되나? 지팡이. 나이스. 세주 이온 주면 개맛있겠는데? 문제는 스웨인 삼성각이 아예 안 보여. 이거 어떡하지? 스웨인 지금 3대 300밖에 안 돼. 삼성 찍어야 3대 500이거든요. 자, 스웨인 겹치나 보고요. 3마리, 4마리. 별로 안 겹쳤거든? 어이, 큰일 났네.
님 삼성 보다가 진짜로 죽음 멈치셈.
저는 순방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삼성으로 미친 유튜브 각을 원하는 거지. 나 유튜브에 미친놈이야! 순방해서 뭐해 이거? 삼성 찍고 제대로 보여줘야지. 도장의 태블망. 여기서 합의하는 게 도장의 태블망. 합의하자. 이 코도 많이 빼줬을 텐데 애들 진짜. 왜 이러냐. 아유, 이제 한 마리. 이제는 안 되는데. 일단 렉삼으로 버티는 느낌?
내가 필토버 최고야.
아씨, 렉사이 개빨리 나왔다. 아유, 삼성으로 어떻게 찍지 이거. 스웨인 단 4마리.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해결하지? 5마리 남았거든? 갑자기 따라라락 떠주면 모르는데 이거. 일단 템은 나쁘지 않아. 뭐 쇼진 하나면 충분하고. 이온의 태블망 잘 지지고 있어 지금. 원까지. 아, 돈 다 주겠네 이거. 데카이! 버텨 데카이! 왼쪽부터 이 녀석아 데카이! <gasps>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스웨인 이 녀석아! 보고 싶구나. 잠깐만, 제일 무서운 놈! <gasps> 이거 나무라서 <laughs> 나 이거 지정석인데 좆됐다. 일단 자리 바꾼 척하고. 아, 단무기 제발. 일성 단무기 노템한테 뒤지면 이거 진짜 사고야.
살려줘! 살려줘 제발! 죽여줘 제발! 죽어! 나무 슬슬 버리자. 슬슬 나무 버리고 일단 올인 칩시다. 이제 안된다. 더 이상 못 참는다. 그냥 다 빼고 바이랑 스웨인만 reroll하자. 진짜 올인 잘 쳐야 된다. 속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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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지마. 아, 나무 버리겠습니다. 자, 기본 체력 6400 들어가자. 여기다가 총검까지 있다잉. 이거이 버텨 이 녀석아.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굿가이. 에이 왜 이렇게 약해. 나무 버리고 마법사 두 마리가 맞겠지? 헛! 아, 이게 맞지. 하, 갑시다. 굿가이. 뭐야!
이번만 봐드립니다.
내가 어차피 이기는데 왜 저래? 아유 고맙습니다. 이분 아까 그분 아닌가? 아 고맙습니다 하면 안 된다니까. 아우 이러면 안 된다니까 진짜! 신고 당한다고 신고! 어차피 내가 이긴 건데 이거. 어이 순방 오케이. 방파 싫고 정손 싫고 내셔 싫고 계산. 내셔에 쇼진 엎치고 넣을 거 없고요. 20원까지 reroll 해보고 깔끔. 야 나무 대 나무다. 보여주자이 진짜를. 전만 안 된다. 저 크산테 안 된다 진짜로. 아 제발 크산테만 잡아줘. 장판으로 잡을 수 있다. 안 되나? 됐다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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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데카이! 뭐야 시작도 안 했는데 쏘나 넣어서 공속 올린다? 타곤 괜찮은데요? 실코로 피흡하니까. 너 단무기 없잖아. 크기만 보면 오코삼성. 맞아. 실코 일 잘해. 어 잠깐만. 어? 뒤에 던져주세요 실코님. 아 가자 가자 데카이! 아 앞으로 앞으로! 연세 개새끼들 진짜 이씨. 내 독에 내가 당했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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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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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hut, hut, 2, 4, porting.